안녕하세요. 오늘은 PC방 창업을 했다가 3년 만에 폐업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38살입니다. 어릴 때부터 공부보다 예체능을 더 좋아했습니다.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그저 좋아하는 수준이었죠. 그냥 남들보다 음악이 좋았고 그림이 좋았고 기타를 잡으면 괜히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고등학교에 올라가면서 친구들이 하나둘 진지하게 앞으로 뭘 해야 할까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떤 걸 해야 행복할까? 그 질문이 늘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저는 음악, 미술, 농구, 기타 뭐든 좋아했지만 한 가지를 고르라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마음 한구석엔 늘 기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기타리스트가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중3 겨울방학이 되었고 저는 기타를 제대로 배우기 위해 동네 실용음악학원에 등록했습니다. 처음엔 낯설었지만 기타줄을 처음 튕기던 그 감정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때는 세상 어떤 것보다 그 소리가 좋았습니다. 그렇게 고등학생이 되어서도 3년 내내 기타를 열심히 배웠습니다. 물론 공부도 놓지 않고 중위권 정도만 유지를 해왔죠. 손가락이 갈라지고 굳은 살이 박혀도 그게 자랑스러웠습니다. 결국 우여곡절 끝에 실용음악과에 합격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죠. 하지만 대학에 들어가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예체능의 세계는 결국 재능의 세계라는 사실을요. 동기들과 선배들을 보면서 저는 진짜 벽을 느꼈습니다. 똑같이 연습을 해도 누군가는 훨씬 잘했고 심지어 연습을 덜 해도 잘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말하곤 했어요. 나도 니들 안 볼 때 연습해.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그건 단순한 연습의 차이가 아니라 타고난 감각의 차이라는 걸요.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게 참 힘들었습니다. 대학 생활 동안 저는 무수히 많은 좌절을 겪었습니다. 무대에서 실수할까봐 손이 떨리기도 했고 내 연주를 들은 사람들이 무표정한 걸 볼 때마다 속이 무너졌습니다. 군대를 다녀와 복학했고 졸업 후에는 기타 과외로 근근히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기타로는 먹고 살기 어려웠습니다. 경쟁은 치열했고 저보다 잘 치는 사람은 너무 많았습니다. 잘된 동기들 중에는 작곡가와 함께 일하거나 공연을 다니며 밴드로 활동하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들을 보면 대단하다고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부러움에 마음 한쪽이 쓰렸습니다. 하지만 그 부러움도 오래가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언젠가부터 기타 치는 게 행복하지 않았거든요.
손에 기타를 잡는 게 부담이 됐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 앞에 서는 게 싫어졌고 좋아하던 일이 직업이 되자 의욕은 점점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결국 28살에 기타를 내려놓았습니다. 물론 친구들은 말렸습니다. 그래도 그만큼 해왔는데 좀만 더 버텨봐. 우리 밴드 들어와서 같이 해보자. 라는 말을 많이 들었지만 저는 이미 번아웃이 와 있었습니다. 너무 오래 달려왔고 성취보다 허무가 더 커져버렸습니다. 그렇게 기타를 내려놓고 한동안은 부모님과 함께 지내며 쉬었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도 안 했습니다. 하루 종일 게임을 하기도 하고 가끔 산책을 하며 시간을 흘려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때는 그저 쉬는 게 필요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돈을 많이 벌고 싶다. 그건 단순히 욕심이라기보다 살기 위한 목표였습니다. 다른 건 다 접어도 돈만큼은 벌어보고 싶었습니다. 솔직히 누구나 그런 생각은 하잖아요. 하지만 대부분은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죠. 저는 그 평범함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회사 다니며 월급만 받는 인생은 싫다. 힘들더라도 돈을 조금이라도 더 버는 일을 해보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고민했죠. 도대체 돈 많이 주는 일은 뭐가 있을까? 그때부터 구인구직 사이트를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휴대폰을 붙잡고 일자리를 찾아봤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특별한 기술이나 자격증이 없으면 월급 300만 원 받는 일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한 달 넘게 고민하던 중 어릴 때 고향 동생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 동생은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친구였어요. 지인들 위주로 먼저 사람을 뽑는데 같이 일해보자고 말이죠. 월급은 300 이상 준다고 했습니다. 그 한마디에 저는 고민도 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 저는 기초안전보건 교육을 받았습니다. 노가다를 바로 뛸 수는 없다고 하더군요. 먼저 이수증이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교육을 마치고 돌아온 저녁, 집에 돌아와서 부모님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짐을 쌌습니다. 그렇게 저는 며칠 만에 경기 남부에 있는 반도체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숙소는 2인 1실에서 지냈습니다. 4인 1실도 있다던데 운 좋게도 동네 후배가 있어서 같이 쓰게 됐습니다. 아침이면 새벽 6시에 출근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정말 버거웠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며칠 지나니 몸이 금세 적응하더군요. 눈만 뜨면 자동으로 몸이 움직였고 언제부턴가 새벽 공기가 낯설지 않았습니다. 하는 일은 배관 조공이었습니다.
기술도 없으니 그냥 보조 역할이었습니다. 주로 실내 작업이었는데 그 실내가 우리가 아는 실내가 아니었습니다. 창문 하나 없는 클린룸. 하루 종일 방진복을 입고 마스크에 헬멧까지 쓴 채로 일했습니다. 공기 순환이 거의 안 되니 안에 들어가면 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렀습니다. 스테인리스 배관은 생각보다 훨씬 무거웠습니다. 한두 개만 옮겨도 팔이 뻐근했고 바닥은 늘 먼지와 금속가루가 뒤섞여 미끄러웠습니다. 기술자들이 용접할 때면 불꽃이 튀고 쇠타는 냄새가 공기 중에 맴돌았습니다. 그 옆에서 저는 파이프를 잡아주고 지지대를 고정하고 정리하고 청소하고 그게 제 하루였습니다. 시계를 보면 항상 점심시간이 멀었고 하루가 왜 이렇게 긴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자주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상하게 몸은 고돼도 마음은 조금 편했습니다. 돈을 벌겠다는 확고한 이유가 없는 사람들은 하루 이틀 만에 그만두더군요. 하지만 저는 버텼습니다. 돈을 벌고 싶었으니까요. 29부터 35까지 7년 동안 오직 일만 했습니다. 놀지 않았고 연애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주말엔 쉬기 바빴고 평일엔 새벽 6시에 출근해서 퇴근하면 배달음식으로 때우거나 잠들기 전엔 숙소 근처에서 산책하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렇게 반복된 일상 속에서 통장 잔고만이 제 위로였습니다. 한 달에 150만 원씩 모았습니다. 7년이 지나니 통장엔 1억 3천만 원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 돈은 저한테 자존심이었습니다. 그만큼 소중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돈이 쌓일수록 마음이 허전했습니다. 그래서 퇴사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다른 걸 해보고 싶다. 이 돈으로 내 인생을 바꿔보자. 2달 동안 매일 생각했습니다. 무엇을 하고 살아야 좋을까? 그리고 35이 됐을 때 저는 과감하게 퇴사를 했습니다. 더 이상 일에 대한 미련도 없었고 이제는 내가 주인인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고민 끝에 제 눈에 들어온 게 하나 있었습니다. PC방. 저는 스타크래프트도 좋아했고 리그 오브 레전드도 자주 했습니다. 컴퓨터도 잘 다루는 편이었고 문제가 생겨도 직접 고칠 자신이 있었습니다. 이거라면 할 수 있겠다. 내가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벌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모자란 돈은 부모님이 도와주셨습니다. 결혼 자금으로 모아두셨던 1억 원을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결국 총 비용은 약 2억 원. 상권도 꼼꼼히 분석했습니다. 주변에는 PC방이 딱 한 곳뿐이었고 사람들 유입도 꾸준한 지역이었습니다. 모두가 말했습니다. 여긴 괜찮겠네요. 자리 좋아요. 그 말이 저를 믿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PC방 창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인생이 바뀌는 줄 알았습니다. 오픈 첫날 손님들이 줄을 섰습니다.
불빛 아래에서 키보드 소리가 쏟아졌고 모니터 불빛이 반짝였습니다. 그날만큼은 모든 게 잘 될 거라는 착각 속에 행복한 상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행복도 잠시였습니다. 그 반짝이던 불빛이 3년 만에 꺼질 줄은 몰랐습니다. 처음 한 달 정말 믿기지 않을 만큼 잘 됐습니다. 가게는 60평, 바로 앞엔 2200세대 아파트 단지, 학생, 직장인, 가족 단위 손님까지 누가 봐도 완벽한 입지였습니다. 첫 달 매출 1,700만 원, 순수익 650만 원. 이 정도면 투자금 2억 금방 회수하겠다. 계산기 두드릴 때마다 미소가 났습니다. 전기세도 한 달 150만 원 정도. 부담스럽지만 감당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그 시절 저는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6개월이 지나자 변곡점이 왔습니다. 손님이 조금씩 줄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요즘은 비수기인가 보다 싶었는데 이상하게도 줄어든 손님이 다시 돌아오질 않았습니다. 1년이 지나면서 그건 단순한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추세가 됐습니다. 요즘은 다 집에서 게임한다더라. PC방 이제 옛날 같지 않대. 농담처럼 들리던 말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2년 차 매출은 1,300만 원대, 순이익은 200에서 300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고정비를 제외하면 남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 방학 때만 버티자. 그 믿음 하나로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버티면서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손님이 줄어드는 이유를요. 이제는 90년대처럼 스타크래프트 광풍의 시대도 아니고 게임을 하기 위해 굳이 PC방에 올 필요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손안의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게임을 즐길 수 있었고 주변에는 프랜차이즈 대형 PC방들이 더 쾌적한 환경과 최신 사양으로 손님을 빼앗아갈 확률도 무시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코로나 이후엔 사람들의 여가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게임 대신 넷플릭스나 유튜브로 옮겨간 거죠. 그 변화가 제 가게에도 고스란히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고정비용 상승 문제입니다. 저는 전기요금을 볼 때마다 깜짝 놀라곤 합니다. 4월엔 150만 원이었던 요금이 6월엔 250만 원이 찍혀 있었습니다. 불과 두 달 만에 100만 원이 오른 겁니다. 임대료가 270만 원인데 전기세가 그 수준까지 치솟으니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그 숫자를 보는 순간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PC방은 컴퓨터 열이 어마어마합니다. 손님이 없어도 심야에도 에어컨을 꺼둘 수 없습니다. 기기 열이 쌓이면 실내 온도는 금세 30도를 넘었습니다. 결국 24시간 냉방이 기본이었습니다.
임대료 270, 알바비 200, 로열티, 회선비, 유지비 등 고정비만 월 900만 원. 매출은 1200에서 1300만 원. 남는 게 없었습니다. 그 무렵 아까 말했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근처에 100평 규모의 대형 PC방이 새로 생겼습니다. 1년 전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그 가게 간판이 올라가 있는 걸 보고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결국 직접 가봤습니다. 최신 그래픽카드, 고사양 컴퓨터, 리클라이너 의자, 각 자리마다 공기청정기, 새 건물의 쾌적함. 들어가자마자 느꼈습니다. 아, 손님이 왜 빠졌는지 알겠다. 우리 매장이 나쁜 게 아니었습니다. 그쪽이 더 나은 환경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선 당연했습니다. 누구나 더 좋고 더 빠른 곳으로 갑니다. 그래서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시대의 흐름이었으니까요. 게다가 주변 자영업자들도 다 힘들다 했습니다. 카페, 미용실, 편의점, 음식점까지 하나같이 매출이 줄었다고 했습니다. 경제가 얼어붙은 시기였습니다. 그럼에도 버텼습니다. 하지만 밤마다 가게 불을 끄면 그 불빛이 마치 제 마음 같았습니다. 처음엔 환하던 불이 이젠 희미하게 깜빡였습니다. 3년 차 매출은 1,000만 원 아래, 여름 전기세는 또다시 250만 원을 찍었습니다. 그 무렵 어머니가 봉투를 건네셨습니다. 이걸로 조금만 더 버텨봐. 안에는 5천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돈으로 3개월에서 4개월을 더 버텼습니다. 그 돈도 금세 바닥났습니다. 조금 더 버텨보려 했으나 통장 잔고가 줄어드는 걸 보고 있으니 더는 그만해야겠다 싶었습니다. 며칠 뒤 부모님이 가게로 오셨습니다. 한참 아무 말 없이 매장을 둘러보시더니 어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도 많이 버텼다. 이젠 그만하자. 그 한마디에 참았던 눈물이 터졌습니다. 그 말이 괜찮다보다 훨씬 따뜻하게 들렸습니다. 그날 밤 가게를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씩 PC 전원을 끄자 불빛이 하나씩 사라졌습니다. 마지막 한 대를 끌 때는 손이 떨렸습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는 그 짧은 순간에 3년의 기억이 스쳐갔습니다. 오픈하던 날의 설렘, 손님들 웃음소리, 전기요금 고지서, 그리고 부모님 얼굴. 모든 불을 끄고 나니 가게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조용했습니다. 컴퓨터 팬 소리도 에어컨 바람도 이젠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이 제 가슴을 쿵 하고 때렸습니다. 밖으로 나와 간판을 한참 바라보다가 스위치를 내렸습니다. 불이 꺼지는 순간 가슴이 텅 비었습니다. 그 불빛이 꺼진 게 아니라 제 안에 불이 꺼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폐업 신고를 하러 구청에 갔을 때 직원이 물었습니다. 사유는 어떻게 되시죠? 적자요. 그 말을 하는데 목이 메었습니다. 적자라는 단어가 이렇게 무겁게 느껴진 건 그날이 처음이었습니다. 남은 장비를 중고로 팔아도 돌아오는 돈은 거의 없었습니다. 처음엔 2억을 투자했는데 통장엔 몇백만 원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제야 실감이 났습니다. 아, 이게 실패라는 거구나. 집으로 돌아와 가게 키를 내려놓았습니다. 그 키를 한참 바라봤습니다. 3년 동안 제 인생이 그 안에 있었는데 이젠 그저 쇠붙이 한 조각일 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가 문을 두드리셨습니다. 괜찮아. 돈은 다시 벌면 돼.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또 흘렀습니다. 부모님에게서 돈보다 더 큰 걸 빌렸다는 걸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믿음, 희생, 그리고 사랑. 누워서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손끝에는 아직도 키보드 감촉이 남아 있었고 귀에는 여전히 펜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3년 동안 그 소리와 함께 살았으니까요. 이제는 그 소리가 사라지고 대신 마음속에 커다란 정적이 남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평소처럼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갈 곳이 없었습니다. 출근할 가게도 열어야 할 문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건설 현장 팀장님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주말에 가끔 제 PC방에 놀러 오셨던 분이었는데 제 폐업 소식을 알고 전화를 주신 것 같았습니다. 마음은 잘 추스르고 있나? 좀 회복되면 다시 나와라. 다시 시작해보자. 그 말이 묘하게 위로처럼 들렸습니다. 며칠 뒤 저는 다시 안전모를 썼습니다. 바람에 흙냄새가 섞인 새벽 공기, 멀리서 들려오는 덤프트럭 소리, 그리고 익숙한 구령 소리, 손에 잡히는 쇠파이프의 차가운 감촉이 낯설지 않았습니다. 이 냄새, 이 소리 다 그대로구나. 처음엔 몸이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무거운 자재를 들 때마다 손에 굳은 살이 다시 생겼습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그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랜만에 땀 흘리며 일하고 나니 하루가 조금씩 사라졌습니다. PC방을 할 때는 머릿속이 늘 숫자로 가득했는데 이곳에선 그저 오늘 하루 버티면 된다는 단순한 생각 하나뿐이었습니다. 점심시간 김치찌개 냄새가 유난히 따뜻했습니다. 함께 일하는 아저씨들이 농담을 던지고 서로의 사정을 털어놓았습니다. 누구나 빚이 있고 누구나 실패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걸 듣다 보니 이상하게 위로가 됐습니다. 나만 무너진 게 아니구나. 퇴근길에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해질녘 붉은 노을이 현장 철근 사이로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문득 생각했습니다. 그래, 다시 일하면 되는 거지. 성공은 아니지만 그래도 살아있다는 게 다행이었습니다. 지금 저는 다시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새벽엔 바람이 차갑고 낮엔 햇볕이 뜨겁지만 이젠 그게 익숙합니다. 예전처럼 큰 돈을 벌고 싶다는 생각은 없습니다. 그저 하루하루 내 손으로 번 돈으로 밥을 먹는 일이 감사합니다. 삶이란 게 결국 그런 것 같았습니다. 형태는 바뀌어도 끝까지 버티는 게 인생이더군요. 이제는 더 이상 성공이라는 단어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그 대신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냈다는 사실에 감사합니다. 가끔은 가게 불을 끄던 마지막 밤이 떠오릅니다. 그때 꺼졌던 불빛이 이젠 제 안에서 천천히 다시 켜지고 있습니다. 크진 않지만 조용히 빛나는 불빛 하나. 그 불빛은 예전처럼 밝진 않지만 제 안에서 조용히 오래도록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게 지금의 저를 지탱해주고 있습니다.